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송경입니다. 현대 건축의 거장으로 꼽히는 독일 건축가 미스 반 데어로에는 신은 디테일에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천년고찰 화엄사에도 부처의 뜻을 담은 작지만 의미 있는 볼거리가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오늘은 알면 더 재미있는 화엄사의 건축 요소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화엄사의 중심 건물 대웅전입니다. 이곳에는 치밀한 건축적 계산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대웅전은 사찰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화엄사는 왼편에 자리한 각황전이 훨씬 웅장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아름다운 흑매도 각황전의 유명세를 더하는데요. 때문에 대웅전은 사찰에 들어선 이들이 각황전의 눈길을 빼앗기 전에 자신의 존재를 먼저 드러내기 위해 다양한 장치를 활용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계단입니다. 각황전으로 오르는 계단이 3칸인데 반해 대웅전 앞에 자리한 계단은 4칸입니다. 좁고 가파른 각황전 계단과 달리 대웅전 계단은 널찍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4라는 숫자는 화엄경의 사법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화엄사의 중심이 바로 이곳 대웅전임을 상징하는 셈이죠. 두 번째로 눈여겨볼 것은 석축과의 거리입니다. 각황전은 석축에서 한 걸음 물러나 자리했는데 대웅전은 석축 가까이 세워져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왜소해 보일 수 있는 대웅전을 석축 가까이 배치함으로써 실제보다 더 크게 느끼도록 원근법을 활용한 것이죠. 하지만 이런 장치를 사용했다고 해서 대웅전의 건축미가 덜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반듯하게 놓인 기둥과 장엄한 실내 구조만으로도 대웅전은 화엄사의 중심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저는 이제 깨달음의 황제 부처를 의미하는 각황전 앞에 서 있습니다. 원래 이름은 장육전이라고 하는데요. 조선 숙종이 이름 지어 직접 편액을 내렸다고 합니다.
각황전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층 사찰로 국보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높은 층고를 활용한 탁 트인 공간이 맞아주는데요. 지붕을 따라 비스듬하게 배치한 천장이 눈길을 끕니다. 일명 비천장으로 불리는 이 같은 건축 양식은 일반적인 건축물에서는 보기 드문 요소라고 합니다. 지금의 각황전 자리에 원래 있었던 장육전은 임진왜란 당시 불에 타 소실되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일제강점기 각황전을 한 차례 해체 수리한 적이 있는데 이때 신라시대 초석은 물론 불에 탄 임진왜란의 흔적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각황전에 들어서면 숨쉬는 오랜 시간의 흔적을 더듬어 봐도 좋겠습니다. 간혹 각황전은 경복궁 근정전에 비교하기도 하는데요. 비록 크기는 각황전이 작으나 칸수는 더 많다고 하니 이를 확인해 보는 것도 흥미로울 듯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은 화엄사를 대표하는 문화재이자 국보로 지정된 사사자 3층 석탑입니다. 저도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름 그대로 네 마리의 사자가 역동적으로 표현된 이 석탑은 그 아름다움과 완성도에 있어 불국사 다보탑과 쌍벽을 이룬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런데 사자들에 둘러싸인 석탑 한가운데 합장을 한 스님이 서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선이 매우 곱고 단아한 모습인데요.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화엄사를 창건한 연기존자의 어머니, 즉 비구니 스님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사자 3층 석탑을 향해 무언가 공양하는 듯한 모습의 스님상, 당연히 연기존자를 표현한 것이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연기존자는 천축, 즉 고대 인도에서 불법을 전하기 위해 이곳 구례까지 왔다고 전해지는데요. 먼 길 떠나는 아들 걱정에 잠 못 이루는 어머니를 위해 부처님의 말씀을 나누고 법계를 받은 후 함께 우리나라에 왔다고 합니다. 어머니에 대한 연기존자의 지극한 효심을 엿볼 수 있는 사사자 3층 석탑. 알고 보니 어쩐지 따스하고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짙푸른 대숲을 지나면 화엄사의 보물로 불리는 작은 암자 구층암이 자리합니다. 이곳은 구층암 중심에 자리한 천불보전인데요. 이름 그대로 1000개의 불상을 모신 공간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불상보다 먼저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은 기둥 위를 가득 채운 화려한 장식입니다. 불교의 이상향인 극락정토를 표현했다는 이곳 천불보전은 아름다운 연꽃과 용화세계를 뛰노는 동물들이 가득 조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거북이를 올라탄 토끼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거북이는 불교의 윤회사상을 상징하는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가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확률은 맹구 우목이라고 하여 눈먼 거북이가 100년에 한번 숨을 쉬려고 물 위로 얼굴을 내밀었을 때 나무 조각을 만나 편히 쉴 확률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얼마나 소중한 축복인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거북이를 올라탄 토끼는 불교의 사만, 즉 교만한 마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즉, 인간으로 태어난 소중한 인연을 교만한 마음으로 헛되이 보내지 말고 부처의 말씀을 받아들여 더욱 귀한 인연을 만들라는 의미가 이 토끼와 거북이 조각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엄사의 수많은 암자 중에 구층암이 유명하게 된 데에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모과나무 기둥이 역할이 큽니다. 이 모과나무 기둥에는 어떤 사연이 숨어 있는 걸까요? 1936년 구층암 법당을 중건하던 그해 여름, 거센 태풍이 작은 암자를 덮쳐 모과나무 세 그루가 쓰러졌습니다. 오랜 세월 부처님께 향긋한 모과를 올리던 목향불자를 그냥 버릴 수 없었던 스님은 이들 모과나무를 본체 요사와 대중요사체의 기둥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구불구불 생긴 모습 그대로 암자의 지붕을 받치고 선 모과나무, 우리 건축의 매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본 화엄사의 건축 이야기 어떠셨나요? 건축은 삶을 담아내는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화엄사가 품고 있는 다양한 건축물을 통해 이곳에 쌓인 수많은 삶의 흔적들을 더듬어 보는 것. 어쩌면 사찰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